돌 굴러가유. 아금님 들리시죠?
네, 잘 들려요.
아, 저희 뭐 할까요 그러면? 스쿼드 하실 거예요?
두 쿼드요, 두 쿼드.
듀쿼드?
네?
듀쿼드가 될까요? 저는 무서워서 잘 못하는데.
아, 그러면 비킨 대판 할까요?
<laughs> 네네, 가, 가시죠.
네.
네, 화이팅.
제가 또 올리는 꿀팁 드릴까요? 꿀팁?
꿀팁이요? 어떤 거요?
먼저 아시아나 이런 데는 애들은 잠수한 애들이 꽤 있어요. 잠수 때는 없고 많을 때는 열 명 정도 있거든요. 잠수한 애들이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저희는요, 여기 끝부분에 내리면 돼요. 끝부분에 내리면 공짜로 킬 얻을 수 있어요. 공짜로.
근데 지금은 바다에 떨어지지 않을까요, 이번 판은?
그거 화살표는 이거지 사실 내리는 건 여기 바로 앞바다에 그냥 앞바다나 그런 데라서 적당하죠. 그리고 점수 올릴 때는 이게 회복을 많이 하면 점수 더 줘요.
네.
형으로 자기 피움 깎고 다시 이거 피 채우고 반복을 하면 많이 하면 한 오 점 정도 올라요.
아, 회복을 많이 하면? 어, 진짜 꿀팁이네요. 전혀 몰랐는데?
산옥 안 개면 알죠. 점수를 더 조금 더 줘요. 배그 몇백 시간 했죠.
저요? 저 꽤 많이 했죠.
몇백 시간
많이 했는데 늘질 않아서 이게. 저희 왼쪽에 저희처럼 내린 애들 있네요.
올릴 거임. 애들 있어요?
네, 제일 왼쪽 동. 총 드셨어요?
우지랑 사건 하나 있어요?
지 삼십육 하나 드릴까요?
아, 이거 진짜, 아, 사이가.
저 그냥 바로 죽을게요, 그냥.
아니야, 그래도 일단 한번 애들 죽여야 될 것 같아요. 좀 죽여야 돼. 저기로 좀 이동해주세요. 그러면, 어, 이거, 원인데, 예. 있잖아요. 어제 오후 일곱 시쯤에 사녹 솔쿼드를 했는데, 핑이 사백까지 올랐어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<laughs> 사녹을 별로,
핑이 삼백까지 올랐다고요? 아시아 서버가?
삼백이야, 사백. 완전 빨간색 끊겨가지고 이게 얘가 움직이질 않아요.
사백?
템도 막 주웠다 버리고 계속 눌렀다 그래가지고 갤럭시 노트 파이브 이천십오 년 모델
아, 지금 핸드폰 어떤 거 쓰세요? 아, 노트 파이브요? 아, 원래 아이패드 쓰기 전에 노트 포로 게임했었거든요. 그, 그, 그 게임 오래 하시면 핸드폰 뜨거워서 아마 제 기능 못 할 텐데.
너무 뜨거워요, 진짜 이거. 너무 이게 끊기는 게 너무 심하더라고요.
아이패드 하나 사셔야겠는데? 아, 진짜 아이패드 쓰시면 완전 신세, 신세계겠다.
그러니까 저 내년이면 바꿔요, 아이폰. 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혹시 소희님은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셨나요?
네. 저는 그냥 어차피 노는 거 그냥 취미 삼아 이거 다른 사람들하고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 싶어서 시작하게 됐죠.
어, 저랑 비슷하시네요. 그러니까 계속 게임하다 보면 내가 그냥 아무 이득도 없는데 왜 게임 안 하고 있을까? 아니면 그냥 유튜브를 해서 나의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공유해서 너무 재밌습니다.
음, 내가 부모님에게 손을 안 벌리고 내가 할 수 있는 행동만 해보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고
여자네, 여자야. 철 들으셨네. 열다섯, 열여섯 살 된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열네 살, 열네 살.
열네 살이라고? 이제 중학생이라 일 학년이네? 어저께 근데 자기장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오, <laughs> 그래서 그렇네.
오늘의 대장님은 아금님이에요. 지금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
네, 이게 제가 요즘 구독자가 백구십일 명 됐거든요.
네. 와, 축하드려요. 이백 명 곧 되시겠네?
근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계속 시비를 걸어요, 저한테. 어떤 사람은 저한테 이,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에임이 쓰레기인데 사람들은 다 잘한다고 하네 라고 하는 등 욕을 겁나 박아댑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백 명 중에 백 명을 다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, 우리가.
스토니님은 이게 그러니까 레드 그런 홀로그램 감도가 몇이세요?
네네. 저는 육십 쓰죠, 육십.
저는 이십구 씁니다.
저도 옛날에는 되게 천천히 했다가 저감도는 리드 샷이 안 되잖아요.
저감도는 이게, 이게 그래서 근거리가 문제인 게 저감도가 이게 상대방 그 무빙해서 움직이는데 이게 안, 안 따라가시는데 그 연습하면 진짜 연습하면 쉬운 게 뭐냐면 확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저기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
Enemies ahead!
바로
네.
이렇게 그냥 빠-, 그냥 빠르게 쏘시면 되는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렉이 걸려요.
그건 지금 핸드폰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거 키를 네 개를 눌러서 한 번에 눌러서 그래요. 네 개를 한 번에.
아,
그리고 이게 게임할 때는 무조건 연료통, 미라마나 이런 데는 연료통을 하나씩 꼭 챙겨야 되잖아요. 왜냐하면 이게 차를 후반부까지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차가 엄-, 소중한 엄폐물이랄 수 있어서 이게 꼭 기름통 하나 챙겨야 돼요.
음.
다 바뀌어.
다음 판에 꼭 챙겨 놓을게요.
딱 맞죠? 하나 더 드릴 게 뭐냐면 들이 오면 발소리 되잖아요. 발소리, 발소리가 뜨잖아요. 지도에 발소리가 뜨는 거리는 이십 미터부터, 이십 미터부터.
네. 이십 미터부터요?
그러니까 연한, 연한 부분이 뒤에 뜨는 순간부터 얘, 이 적은 얘 이십 미터, 이십 미터 근처에 무조건 있다는 거고, 이제 십오 미터랑 십 미터는 차이가 거의 없는데 그냥 잘 알아두시면 좋고요. 프라이팬 있으시죠? 프라이팬.
네네.
프라이팬을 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사운드가 아예 안 들려요.
아, 그 투척무기 들고는 아예 안 나죠, 소리가.
맞아요. 그렇게 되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죠. Oh my god.
Oh my god. 저기 칠십오 방향에 지금 차 한 대 돌았거든요.
일단, 일단 올라가세요.
주차 제가 할까요? <laughs>
네, 들어와, 이리 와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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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쌀이 그냥, 그냥, 아니, 내 걸려.
주차 제가, 제가 해놓을게요, 제가.
얘가 뭐 이런 현실적인 방법이 옛날
저희 차 오네요. 백칠십.
다 온다. 한 대. 아, 헤, 헤드 박았네, 헤드 박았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 헤드 박았는데. 일단 존버. 오늘 치킨을 먹었다.
백칠십오에도 있어요. 백칠십오.
아, 위, 위치 확인. 일단 쏘지 마세요. 일단 여기 있다.
쏴도 될까요? 보이면?
아니, 일단 쏘시면 안 돼요. 일단
일단 대기예요.
여기 대, 대, 대기.
저 엠포 소리는 여기에요.
얼씨구 잘 싸운다. 이들끼리 싸워줘야지 우리가 이제이란 말을 쓸 수 있지 않겠나.
오호, 이제이. <laughs> 저기 백, 연막 깔았네요.
확인.
쏴도 돼요, 이제?
어, 제 핵이다. 우와, 대박. 그냥, 그냥 일로 일로 사주세요. 진짜 대박이네. 어떻게 보니까 세 명 다 죽이냐 어떻게 삼투기하는데 이거.
아, 핵이네. 핵이네요, 핵.
핵쟁이를 잡았으면 유, 유화각인데.
<laughs> 괜찮아요. 이미 뭐 유화 나왔어요, 벌써.
이거 에이알 중이에요. 일단 저 따라오세요. 여기 산. 아, 일이야 큰일. 아니, 양 삼 치면 어떻게 이겨. 아, 육 대일 노답. 저 어디 있는지 다시 알 수 있을까요?
그냥 여기 절벽 바위 있는데 애들 좀 많이 있네요.
아, 저 셀프 수 있을까요? 좀 있어요. help 좀.
잠시만요. 바로 앞에 있어요.
아, 이, 이 바로 제가 할게요. 애들 또 따랑. 아, 이게 양, 양각이다, 양각. 아, 아, 밭이다, 밭.
너무 잘하세요. 저는 핑크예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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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, 뒤.
한복. 양각이요, 지금 저기 양각. 양... 제가 실력자 바이러스는 핑 안 돼. 아, 진짜 이거 껴서 죽었어. 핑이 삼백, 삼백이십이야. 이런 미친. 아니, 다 킬 따래 내 거 내가 다 죽였는데 내가
이거 끝났네요.
더럽고 추악한 놈들 같으니라고 하고. 아, 전판이 너무 죄송했어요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괜찮아요.
다 킬짜당하고 그냥 감,
나, 저는 괜찮은데 아금님이 좀 짜증나는 거 그렇지. 어, 스나점이네요, 스나점.
뭐, 스나이퍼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우야 잡았노. 우야 잡았노. 우야 잡았노. 우야 잡았노. 우야 잡았노. 아, 아, 킬당했다. 내가 다 박아놨는데 죽을 킬 땄다. 더럽고 추악한 인간, 이 나쁜 놈들, 이 빤 놈, 바나나 저 죄송합니다.
아, 아니, 아니. 아, 왜 자꾸 죄송하다 그래. 우리 그냥 즐겨 말라고 만난 건데.
넌 사회의 악이다. 어찌할 줄 안다. 나쁜 녀석들. 진짜 거 제가 말아드렸어요. 성정이라니. 내가 성정을 못해. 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난다. 점점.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왔다. 이번만은 치킨 먹여드리고 싶었는데.
치킨 못 먹을 수도 있죠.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
아까, 아까는 위켄드에서는 핵 만나서 죽고, 이번에는 격주에도 있고, 미리 미리 기술 많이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전 재밌었는데, 오늘.
삐 좀 빠짐.
아니, 나 이 더럽고 추악한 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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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바로 아래. 오. 팀워크 너무.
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